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피셜 트럼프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싹 다 밈코인도 가리지 않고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. 그런 상황이기에 오피셜 트럼프도 곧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때마침 대규모의 호재까지 등장을 했단 말이에요. 따라만 간다면 순식간에 한번 퉁 하고 튕겨 올라가는 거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정확히 어떤 내용이 눈앞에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. 아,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? 이거 사기 아니야? 네, 그 의심 당연합니다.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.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네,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. 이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, 급등 밈코인 세 종 함께 드리겠습니다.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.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세 개 준비했습니다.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. 당장 삼십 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팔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. 태거 삼백 퍼센트, 조에코인 이백 퍼센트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. 그럼 각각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팔천오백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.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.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? 그럼 일단 오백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 투자하시고요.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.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확인하자마자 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밈코인은 물론이거니와 알트코인들까지 골고루 싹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럼 요것만 기다리더라도 순환매 돌면 우리 차례는 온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플러스 알파의 내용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다? 트럼프 일가에서 코인 생태계 하나 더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실 거예요. 요거 팀 어드바이저 물량 없이 상장해갖고 운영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어? 자연스럽게 야, 요거는 조금 믿고 따라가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늘어나게 될 것이고, 기관 쪽에서 많은 물량을 담아가는 모습이 최근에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잘만 된다면은 제대로 된 급등 나오게 될 가능성 높겠네. 이거 이렇게 따라갈 수가 있겠죠. 그럼 지금 바이낸스부터 시작해서 코인베이스 같이 유력 거래소 상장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형 거래소랑 협력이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, 그러면 지금 칠월 안에 무언가 큰 거 온다라는 평가가 많거든요. 지금 거래량 붙으면서 누군가가 매집하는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잖아요. 아, 가겠구나. 버티면 먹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여기 공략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빨간색 육십일선 돌파하면 과거 돌파 못하다가 딱 돌파하니까 한 번 더 갔었잖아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가 될 것이고요. 그런 상황에서 이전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면 쌍바닥 이후에 본격적인 추세 전환 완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만 이천 원 생각했는데 어, 더 간다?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먹고 그 이후가 진짜의 파동이 우리한테 오게 될 것이다. 여기는 이렇게 생각을 하며 밀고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? 요거 그대로 진행이 되면 매집은 물론이거니와 홀딩에서 끝까지 이어가시면 되는 겁니다. 다른 거 하면서 난 이거 왜 못 먹었을까 후회하기보단 저점에서 기회 주는 오피셜 트럼프 같은 거 하면서 쭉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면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얼마 전에 트럼프 lockup 해제 했는데 일도 매도 안 했었죠. 기관이 안 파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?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올바른 방향 전달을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근데 또 직접 팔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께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냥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오피셜 트럼프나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실 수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합니다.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자면 보이십니까? 지금 이 순간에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실제 송금 내역입니다. 근데 이게 끝 아닙니다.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, 급등 예정 종목 함께 드립니다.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 자체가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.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 코인 드립니다. 제 정보력의 결과 숫자가 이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 유월 칠일 제가 코인 하나를 드렸습니다. 단순히 이거 좋으니 보세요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리포트를 작성해서 보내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혜 테마 자체를 분석하기도 하고요. 향후 진행될 로드맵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기대해야 될 부분과 리스크는 뭐가 있는지 확인을 했으며 목표가 설정까지 함께 드렸는데 이후 결과가 어떻게 됐다? 유월 칠일 말씀 이후 천사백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시더라도 이거 여러분들의 것이 되셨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. 첫 번째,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에 삼백만 원 투자하시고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됩니다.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그러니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